안녕, 민규쌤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제 이슬람 제국의 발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함마드가 이슬람교를 창시한 이후로 이슬람은 하나의 공동체로서 성장을 하게 됐고요. 이제 국가로서 어, 성장을 했다. 그래서 최초의 이슬람 제국이라고 하면 이제 무함마드가 아라비아 반도를 통일하고 나서 무함마드 사후에 등장한 요 시기가 있는데, 그때를 정통 칼리프 시대, 그리고 그 이후 시리아 총독이었던 무아위야가 이제 칼리프직을 세습하도록 하면서 왕조를 창립한 우마이야 왕조, 그 뒤에 아바스 왕조, 그리고 아바스 왕조 시기에 등장한 여러 국가들까지 한꺼번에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슬람 제국의 발전, 이번엔 연표를 보지 않고 바로 들어갑니다. 자, 정통 칼리프 시대 역시 칠 세기입니다. 무함마드 사후에 이제 이 이슬람 세계의 어, 지도자로서 후계자를 선출해야 돼. 그러다 보니 어, 종교 지도자인 칼리프를 선출하는 시기였다. 정통 칼리프 시대 선출 기억해 두시고요. 어, 지난 시간에도 분명 지도로 봤지만 아라비아 반도를 통일했던 게 무함마드가 육백삼십 년에 통일했고요. 지금 정통 칼리프 시대에 빨간색으로 표현된 부분을 어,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시리아 지역, 그리고 이집트 지역, 그리고 일부 과거 페르시아의 영토였던 지역까지 확대를 했다. 시리아와 이집트 정복. 자, 그리고 요렇게 진출하는 과정에서 원래 이 지역에 있었던 국가가 바로 사산왕조 페르시아죠. 줄여서 사산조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사산조 페르시아를 정복했던 것도 정통 칼리프 시대다. 그래서 이 사산왕조 페르시아를 우리가 다룰 때 문제를 풀었을 때 이슬람 제국에 의해 멸망당했다라고 표현해. 이슬람 세력에 의해 무너졌다 이렇게 나와. 그러면 좀 더 디테일하게 그 당시 이슬람 세력은 뭐야? 어떤 시대였느냐? 정통 칼리프 시대였다. 이렇게 기억을 꼭 하세요. 사산왕조 페르시아 정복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요 이제 다음 시대로 넘어가게 되는데 칼리프를 지속적으로 선출합니다. 그때 사 대 칼리프였던 시아 알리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어. 자, 이 시아 알리가 의문의 죽음을 당하게 되고요. 이후에 이 뒤에 이 이슬람 제국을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가를 가지고 이제 조금씩 나뉘게 돼. 물론 이 시아 알리가 죽고 나서 우마이야 가문의 무아위야가 국가를 세워서 우마이야 왕조가 등장을 하지만 이때 또 그 후계자를 어떻게 인정할 것이냐를 가지고 시아파와 수니파로 나뉘어요.
무함마드와 무함마드의 친척이었던 시아 알리만을 이슬람 세계의 정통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 사람들을 시아파라고 부르고요. 아니야, 꼭 시아 알리 아니어도 누구나 어, 그리고 다른 칼리프들도 정통성을 인정할 수 있어 라고 했던 것이 수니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마이야 가문이 칼리프를 이제 세습하기 시작했고, 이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시아파와 수니파가 분리되었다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칼리프 세습이야, 세습. 그리고 이때 시아파와 수니파가 분리되었고, 사실 우마이야 왕조는 기본적으로 수니파 이슬람교가 중심이 되는 국가였다. 자, 이 이슬람 제국을 다룰 때 시아파 이슬람교 국가는 선생님이 특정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그냥 이 시아파 이슬람교 국가가 아닌 나라들은 다 수니파 이슬람교였다라고 생각하세요. 자, 현재도 사실은 수니파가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고요. 어, 대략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시아파가 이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가 되겠고, 현재는 대부분의 국가가 그러면 수니파 국가고요. 어, 시아파는 현재 이란 그리고 이라크 정도가 되겠습니다. 수니파와 시아파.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선생님 영상에 참고하면 좋은 영상들, 다른 분들이 만들어 놓은 컨텐츠 좋은 것들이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추천 영상으로 한번 재생 목록을 구성을 해볼게요. 시아파, 수니파 살펴볼 수 있는 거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우마이야 왕조 때는 지금 세력을 더욱 확장하죠. 서쪽으로는 지금 북부 아프리카 전역을 장악하게 되고, 그리고 여기 이 좁은 해협을 지브롤터 해협이라고 합니다. 이 지브롤터 해협을 넘어서 거꾸로 지금 유럽 지역으로 진출하게 되지. 여기 지금 에스파냐와 포르투갈에 있는 이 지역, 이 지역, 이곳을 이베리아 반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쪽으로는 이베리아 반도까지 세력을 확장했고, 동쪽으로는 인더스강까지 대제국을 건설하게 되죠. 자, 조금 더 나아가서 이 시기에 그러면 이 아나톨리아 반도와 발칸 반도 지역에는 어떤 나라가 있었느냐? 비잔티움 제국이 있습니다. 비잔티움 제국. 자, 그리고 우마이야 왕조 하면 하나 또 알아야 되는 것이, 지금 이베리아 반도를 장악하고 역으로 유럽으로 올라가기 위한 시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형적으로 이제 피레네 산맥이라는 것이 있는데, 피레네 산맥을 넘어서 유럽 본토로 지금 진격을 하려고 했어, 이슬람 세력이. 그런데 이 유럽의 크리스트교 세력의 반격에 의해서 저지당합니다. 그때 패배했던 전투가 뚜르푸아티에 전투야.
이때 당시 유럽 본토는 프랑크 왕국이 중심이 되어 있었는데 프랑크 왕국에 패배했다. 그래서 지금 오른쪽 아래 지도 보시면 이슬람 세력이 우마이야 왕조 당시에 요렇게 지금 넘어가려는 모습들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 뚜루 푸아티에 지역에서 패배했다라는 것. 결국 이슬람 세력이 진출하는 것이 막혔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우리 유럽사에서 다시 다룰 거니까 당시에 프랑크 왕국을 이끌었던 인물, 이 뚜르푸아티에 전투를 이끌었던 인물, 승리했던 인물이 누구야? 라고 하면 당시 카롤루스 마르텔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자, 그래서 이슬람 세력의 진출을 격퇴하였다, 이런 표현을 자주 보게 될 겁니다. 카롤루스 마르텔. 자, 그리고 또 통치와 관련해서 알아야 되는 것이 아랍인 우월주의였다. 아랍인에게 특권을 부여하고 비아랍인은 차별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우마이야 왕조가 오래 존속하지 못하는 요인으로 지금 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약 백여 년도 채 가지 못하고 나라가 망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선생님이 설명을 안 한 게 있는데, 이 이슬람 제국의 발전 과정에서는 수도를 꼭 기억해 두세요. 수도. 해당 국가의 수도가 주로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우마이야 왕조의 수도가 다마스쿠스라고 하는 곳이야. 지금의 시리아 지역입니다. 자, 그런데 다행히도 그 뒤에 아바스 왕조도 그렇고요. 조금 나중에 다룰 티무르 제국이나 사파비 왕조 이런 나라들도 이 국가의 명칭과 수도의 이름이 한 글자씩 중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마이야 왕조에서는 다마스쿠스가 수도다라고 하는 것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이 우마이야 왕조는 아랍인 우월주의라고 하는 통치 방식을 채택해서 아랍인이 아닌 사람들, 비아랍인들의 반발을 많이 샀고요. 그리고 수니파 이슬람교 국가였기 때문에 시아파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도 당연히 좀 반감이 있었겠지. 그래서 비아랍인들 그리고 시아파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 새로운 왕조인 아바스 왕조가 등장하게 됩니다. 자, 미리 수도 얘기를 했으니까 이 아바스 왕조의 수도는 바그다드야. 바그다드. 현재 이라크의 수도입니다. 지금 다마스커스는 현재 시리아고요.
자, 지도 잠깐만 먼저 볼게. 바그다드의 위치 확인합니다. 바그다드. 메소포타미아 문명 맞지? 지금 두 강 사이에 딱 껴있잖아. 다마스커스는 지금 시리아 지역이었고요. 아바스 왕조 쭉 보겠습니다. 아바스 가문이 비아랍인과 시아파의 도움을 받아서 건국했다. 그리고 당나라와의 탈라스 전투에서 이들이 승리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탈라스 전투라고 하는 지역이 중앙아시아 지역에서 벌어진 것인데 동서경로를 장악하게 되고 중국으로부터 재지술이 전파되었죠. 그리고 중앙아시아 지역을 장악하면서 이 지역에도 이슬람이 확산되었다 라고 하는 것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바스 왕조의 통치 방식을 보면 앞선 우마이야 왕조가 지금 아랍인 우월주의를 채택해서 반감을 많이 샀어. 그래서 국가가 오래가지 못했다라는 것을 잘 보았지. 학습 효과가 있습니다. 모든 이슬람 교도의 평등을 강조했다. 그래서 아랍인의 특권을 폐지하고요. 비아랍인에 대한 세금 차별을 철폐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 범이슬람 제국으로 발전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바스 왕조의 힘이 점점 약화되기 시작하는데 넓은 영토를 다스리기 위해서 총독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파견합니다. 그런데 각 지방에서 총독들이 독립하면서 독자적인 세력으로 나타나는 거야. 그러다 보니 어, 우리 한국사에서 신라말 호족들이 등장하듯이 지금 각 지역들이 분리, 독립하려는 경향이 나타나고요. 또 이 넓은 영토를 오직 이슬람 세력의 군사로서 막아들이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당시 용병들을 많이 고용합니다. 용병들. 이 용병의 대부분을 차지했던 민족이 튀르크족이야. 튀르크족. 이 튀르크족은 과거 돌궐족입니다. 돌궐족. 돌궐족이 서쪽으로 서쪽으로 이동해서 이슬람 지역까지, 서아시아 지역까지 넘어오게 되는데 튀르크족 중에서도 부족장 셀주크가 이끄는 튀르크족이 국가를 세워, 그게 셀주크 튀르크고요. 이 셀주크 튀르크가 결국 침입함으로써 많이 쇠퇴했다. 물론 그 전에도 이미 부와이 왕조에 의해서 바그다드가 점령되는 것도 있습니다. 자, 쇠퇴하고요. 이 셀주크 튀르크에게는 결국 나중에 정치적 지도자인 술탄이라는 칭호를 내려서 실권을 아예 줘버립니다. 그러다가 무너지게 되는 것은 지금 몽골족의 침입에 의해서 멸망했다. 특히 몽골은 십삼 세기에 대제국을 건설하게 되었고 그 중에서 이제 몽골은 느슨한 울루스들의 연합으로 운영이 되는데 이 몽골족이 훌라구 울루스가 됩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자, 그래서 아바스 왕조 보시면 칠백오십 년에 건국돼서 천이백오십팔 년까지 존속이 돼. 요게 지금 천이백오십팔 년이겠지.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십 세기 정도가 되면 이미 쇠퇴하는 모습을 보여줘. 힘이 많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 시기부터 용병 노예들을 주로 고용을 하는 것이고 용봉, 용병 고용이 증가하고요. 그 중에 용병의 대다수를 차지했던 튀르크족이 쳐들어온 것이 십일 세기야, 십일 세기. 자, 조금 복잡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아바스 왕조가 서아시아 세계를 지배하고 있을 때 다른 지역에서 또 다른 이슬람 국가들이 등장을 해. 첫 번째, 우마이야 왕조가 무너질 때에 우마이야 왕조의 한 일족이 도망쳐서 세운 나라가 있어. 그것이 후 우마이야 왕조야. 칠백오십육 년입니다. 그러니까 아바스 왕조 칠백오십 년에 세워졌는데 아, 좀 몇 년 도망치다가 칠백오십육 년에 나라를 다시 세웠다라고 보시면 돼. 수도가 어디였냐면 이베리아 반도의 코르도바입니다. 코르도바. 그러니까 지금 우마이야 왕, 우마이야 왕조가 이 이베리아 반도를 장악했었어. 이 지역도 우마이야 왕조의 세력권이었는데 이 지역으로 지금 우마이야 왕조의 일족 가족이 도망을 갔고 이 지역에 코르도바라는 도시를 수도로 삼아서 새로운 국가를 만들었다. 그런데 이 후 우마이야 왕조는 십 세기 초에 아바스 왕조가 굉장히 세력이 약해지다 보니 내가 이슬람 세계의 대장이야 라고 하는 칼리프 칭호를 사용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이 아라비아 반도와 서아시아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아바스 왕조가 이슬람 세계의 지도자고 칼리프라고 하는 지위를 아바스 왕조에서만 갖고 있어야 하는데 아바스 왕조가 너무 약해지니까 후 우마이야 왕조도 우리도 이슬람 세계의 지도자야, 우리도 칼리프야 라고 칭하게 되고요. 심지어 나중에 여기 지금 나와 있잖아요. 이 이집트 북부 지역에 카이로를 수도로 하는 파티마 왕조가 등장합니다. 수도는 카이로고요. 현재 이집트 지역이지. 파티마 왕조가 등장하고 이 파티마 왕조의 특징은 특이하게 시아파 이슬람교 국가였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십 세기 초에 여기도 칼리프 칭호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십 세기 초에는 아바스 왕조의 칼리프도 있지만 후우마이야 왕조의 칼리프, 파티마 왕조의 칼리프, 총 세 명의 칼리프 시대가, 세 명의 칼리프가 함께 공존하는 희한한 시대가 나타나기도 했었다. 이런 세 명의 칼리프 시대가 나타났던 것은 누가 약했기 때문에, 아바스 왕조 세력이 많이 약해졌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우마이야 왕조와 관련 하나만 조금 더 얘기를 하자면, 자, 지금 이 후우마이야 왕조가 이베리아 반도를 장악해서 여기서 군, 어, 국가를 세웠습니다. 근데 보통 요 지역을 지금 후우마이야 왕조가 장악해. 요 좁은 바닷길, 지중해로 들어간 요 바닷길을 지브롤터 해협이라고 합니다. 자, 이 지브롤터 해협을 장악하다 보니 지중해로 들어가려는 배들을 여기서 통제할 수 있겠지. 그러다 보니 지중해 무역을 장악했고요. 경제적으로도 번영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후우마이야 왕조의 특징, 외워야 될 것들 요 정도 되겠습니다. 지금 아바스 왕조가 쭉 존재하는 상황에서 등장한 두 개의 나라를 같이 본 거야. 각각 수도, 특징 이런 것들 기억해 주십시오. 자, 그러다가 이 힘이 빠진 아바스 왕조가 점점 쇠퇴하고요. 용병 고용이 늘어났어. 그때 용병으로 많이 고용됐던 것이 바로, 바로 튀르크족이고요. 그러니까 당시 중앙아시아 지역에 이미 이슬람족이 많이 늘어나기 시작했어. 아바스 왕조 때. 그때 이 튀르크족이 세운 카라한 왕조라고 하는 것이 등장하고요. 이후에 그 일파, 튀르크족의 일파였던 부족장 셀주크가 지금 나라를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보시면 십 세기 중반에 이미 맘루크로 활약을 하면서 튀르크족이 세력을 확대하고 있었어. 맘루크란 일종의 용병 노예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십 세기부터 용병으로 활약하고 있었고, 당시 튀르크족을 이끄는 부족장 셀주크가 이슬람족으로 개, 이슬람으로 개종을 하고 세력을 확대하면서 천삼십칠 년에 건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셀주크의 후손인 토그릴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미 사실 아바스 왕조의 약해진 세력, 그것을 몰아내고 등장한 국가가 부와이 왕조라는 게 있었는데, 이 부와이 왕조를 격퇴하고 바그다드를 점령함으로써 이슬람 세계의 정치적 지도자로 성장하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 아바스 왕조로부터 술탄 칭호를 획득합니다. 여기서 술탄이란 정치적 지도자, 정치적 지배자를 의미한다.
자, 그래서 사실상 서아시아 지역을 지배하는 세력으로서 성장한 이 국가 셀주크 튀르크가 어, 더욱 성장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도시를 점령해. 이 예루살렘은 유대교와 크리스트교의 성지야, 성지. 그리고 이 예루살렘이 있는 지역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현재 터키 지역인 아나톨리아 지역까지 세력이 확대되는데, 이 셀주크 튀르크의 세력 확대가 비잔티움 제국을 굉장히 압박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당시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가 서방의 크리스트교 세력에게, 교황 세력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고요. 교황 우르바누스 이 세의 어, 호소 이후에 이 크리스트교 지역과 예루살렘에 대한 어, 회복 이런 것들을 기치로 내건 십자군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합니다. 발발되게 됩니다. 어, 지금 너무 형광펜을 많이 칠해서 정리를 하면 굳이 언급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아바스 왕조로부터 술탄 칭호를 획득했다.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사실 아나톨리아 반도 지역까지 확대됐다도 같이 보면 좋지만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십자군 전쟁의 발발 이후에 전쟁이 장기화돼. 그러니까 이 전쟁이 대략 십일 세기 말부터 십삼 세기 거의 초까지 이어지거든. 그러다 보니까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셀주크 튀르크가 쇠퇴, 그리고 분열하게 됐고요. 결국은 몽골의 침입을 받아서 멸망했다. 아바스 왕조와 마찬가지야. 이 몽골 세력이 나중에 누가 됐다? 훌라구 울루스가 되었다 라고 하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하나 더. 여기는 수도를 말하진 않았지만, 왜냐면 그 이슬람 세계의 핵심인 바그다드를 점령했기 때문에 그 셀주크 튀르크 세력이 최초로 등장하게 된 일어난 지역, 발흥지 가끔 나올 수 있어요. 기출에 표시가 됩니다. 젠드라고 하는 지역에서 성장해서 발전하기 시작했다 까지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내용이 많았는데 관련해서 문제 좀 풀어보겠습니다.